2021년 8월 30일 월요일 하나님 앞에 새롭게 시작하는 서광교회 새벽묵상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0편 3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아멘. 깊은 곳에 처한 성도가 자신의 죄를 바라보며 회개하는 것은 참으로 올바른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얼굴 앞에 자신의 죄를 다 드러내고 고백하는 것은 참으로 귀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의 심장과 폐부를 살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깊은 데 처한 성도가 무엇보다 간절히 바라보며 의지할 것은 사죄와 사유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죄악을 벌하시는 심판주인 동시에 죄를 사하시는 사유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심판을 받아 마땅한 죄인이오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습니다 라고 부르짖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성도는 깊은 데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사유의 은총을 갈망하며 고대합니다. 범죄한 자기 자신과 동족 모두에게 사유의 은총을 베푸시기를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애타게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기다림의 간절성이 너무 간절하여서 오늘 여기서는 두 번 반복하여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찬송가 363장의 3절 찬양을 보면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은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하고 고백합니다. 또한 4절에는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 찬양의 가사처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이 있으니 주님만 믿고 기다리시는 사랑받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